A 거점을 점령했다. 거점 어드밴티지를 받고 있다. 파워 플레이군. 빼앗았으니 잘 지켜보라고. 적의 폭주를 중단시켰군. 거점을 빼앗겼다. 오 분 남았다. 그대로만 하라고. 이 거점을 빼앗겼다. 이 거점을 빼앗겼다. 일석이조 세 명 처치. 이 난 자네의 힘이 부러워. 타이탄. 이 거점을 점령했고 거점 어드밴티지를 받고 있다. 이제 그만. 판정을 내리겠다. 훌륭한 승리였어. 거점을 차지해라. 를 얻었다. 일석이조. 싸움이 어떤 건지 보여주라고. 일석이조. 이 거점을 빼앗겼다. 를 점령했다. 어드밴티지. 화력팀은 일어나고 있는 거.
훌륭한 승리를 거뒀고 거점을 차지하려고 악마처럼 싸우는군. 친구들을 데려와. 자네 같은 친구들이 더 필요하거든.